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좌윤아 삼성초등학교, 2레인 신나연 인천 일신초등학교, 3레인 장소미 경북 서천초등학교, 4레인 공지민 경기문정초등학교, 5레인 주민지 화순초등학교, 6레인 배윤진 인천 일신초등학교, 7레인 이승민 광주 송정초등학교, 8레인 이희원 노성초등학교. 네, 더구나 시상대에서는 네, 본경기 시상은 광주광역시 육상연맹 양대육 회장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여자 초등학교 6학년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됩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구민주 진해 동부초등학교, 2레인 강서영 이림 팔복초등학교, 3레인 김민서 문원초등학교, 4레인 신은지 안양초등학교, 5레인 황세정 광덕초등학교, 광명 광덕초등학교입니다. 6레인 한수아 충남 하늘초등학교, 7레인 임수연 용해초등학교, 8레인 전은우 경기 고암초등학교.